다 함께 찬송가 오백칠십 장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 오백칠십 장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오백칠십 장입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사랑과 긍휼의 하나님, 우리의 힘이시요 능력이 되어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마음을 모아 주님께 기도하는 자리에 참여하게 하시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또 이곳에서 또한 온라인을 통해 주님을 찾는 이들에게 성령께서 때마다 필요한 은혜를 주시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인생의 여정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주님을 근심하게 된 일들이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섬기라 가르쳐 주신 말씀을 온몸으로 듣고 행하지 못하고 오히려 지시하고 명령하기만을 좋아하는 교만한 자리에 설 때가 많았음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기준으로 선과 악을 판단하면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의로운 길, 거룩한 길에서 멀어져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 편과 다른 편을 가르기를 좋아하고 여러 어려움 속에서 약하고 곤고한 중에 있는 이들을 마음과 몸과 힘을 다해 섬기지 못하고 오히려 정죄와 무관심으로 일삼는 저희들입니다. 나의 만족과 유익의 평안을 찾고 있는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깨달음의 은혜가 저희 안에 충만하게 하셔서 저희의 회개가 삶을 새롭게 결단하고 돌이킬 수 있는데 이르게 하옵소서. 코로나십구가 여전히 우리의 삶 주변에서 확산되어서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많은 이들이 고통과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려움 중에 있는 이들을 주께서 위로하시고 지쳐있는 이들에게 낙심치 않도록 오늘도 주님께서 새로운 힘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지역에 확산되고 있는 이 바이러스가 속히 힘을 잃게 하여 주시고 이 위험이 우리를 두려워 떨지 않도록 주님 강한 마음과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험을 겪으면서 이 기회를 통해 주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온 지구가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편의주의적인 생활 습관 속에 위기에 처한 지구 환경을 생각하며 우리의 삶의 방식과 가치관의 체계를 변화하기 위한 고민과 노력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부터 시작되고 실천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불편한 작은 일 하나라도 지구 생명을 살리기 위한 일을 소홀히 여기지 않게 결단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차가워져가는 날씨 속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의 지체들과 이웃들을 생각하며 기도드립니다. 특별히 경제적인 어려움과 몸과 마음의 연약함으로 인해 차가워지는 날씨가 힘겨워져 가는 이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이들을 살피고 돌아보며 따뜻한 마음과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또한 이들을 돌보고 섬기는 손길을 보내주시옵소서. 오랜 지병과 재활 중에 치료 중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이 시간 찾아가 주시고 불편하고 약해진 부위를 만져주시고 마음 가운데 주님의 위로와 평안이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중앙교회가 담임 목사님을 모시며 모시기 위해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수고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힘주심과 지혜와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 시대의 새로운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를 이끄실 목사님을 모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다리는 성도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또한 위로하여 주시고 앞으로 이루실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함께 마음 모아 뜻 모아 기도하며 마음이 준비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속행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은 제가 좋아하는 시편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또 여기 계신 분들, 또 온라인으로 참여하신 분들에게도 좋아하는 그러한 시편의 말씀 중에 하나라 생각이 됩니다. 이 말씀은 읽기만 해도 우리에게 위로와 평안, 또한 소망을 주는데요. 오늘 시편을 통해서 다윗은 여호와께서 자신의 목자가 되셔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필요를 공급해 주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목동이었던 다윗은 목자와 양의 관계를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양을 돌보는 목자의 마음, 목자를 따르는 양의 마음을 그는 어려서부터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여호와를 가리켜서 나의 목자다 라고 고백하는 것에는 자신이 하나님께 속한 양이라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얼마나 친밀한지가 나의 목자라는 이 고백 안에 들어있습니다. 목자의 돌봄 없이는 양은 살아갈 수 없습니다. 팔레스타인은 건조한 날씨 때문에 이 메마른 땅이 대부분이었으므로 양이 필요한 푸른 풀밭, 또 마실 만한 물가를 스스로 양이 찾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양은 공격해오는 그러한 짐승들을 향해서 공격할 무기를 갖고 있는 그러한 짐승도 아니었고요. 자신을 또 공격을 하는 이들을 향해서 무기를 삼을 만한 힘이 없는 동물이었습니다. 자신의 스스로 지킬 수 있는 그러한 방어 능력도 또한, 어, 대적들을 향한 공격 능력도 없는 짐승이 양이었습니다. 양은 목자의 인도를 받고 세심한 보호를 통해서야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였습니다. 목자가 양을 돌보듯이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그동안 그에게 얼마나 세심한 보살핌을 주셨는지, 또한 그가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믿고 따르고 있었는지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이 고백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백은 여호와께서 나를 부족함 없게 인도하신 것에 대한 감사의 의미뿐만이 아니라요. 원문을 근거로 하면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라는 미래적인 소망이 들어 있습니다. 주님으로 인해서 과거에도 지금도 또는 앞으로도 부족함이 없을 것이라는 다윗의 확신과 강한 믿음이 이 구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여호와께서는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양은 습성상 배가 고프거나 두렵거나 다툼이 있는 중에는 눕지 않는 그러한 특성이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라는 표현은 목자가 부지런히 주변을 살피고 세밀하게 필요를 공급해 주어서 양들이 배불리 먹고 안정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었던 그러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럼 다윗은 이 시를 지을 때 편안함과 안정감 속에서 감사하면서 이 시를 지었을까요? 아니면 배가 고프고 두렵고 위험한 상태에서 이 시를 지었을까요? 저는 후자라 생각합니다. 척박하고 쉼이 없는 메마른 현실에 지쳐있는 다윗, 대적들이 언제 그를 찾아와서 공격할지 몰라서 불안에 떨고 있는 다윗, 평안보다 죽음의 고통을 겪고 있는 중에 있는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서 이 시를 통해서 그의 어려운 형편을 아뢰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그를 지키시고 돌보시며 의를 이루실 하나님, 그래서 구원의 기쁨을 주실 하나님을 그는 간절히 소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 속에서 다윗이 겪고 있는 고통의 상황이 이 시편 속에 녹아져 있다고 하겠습니다. 다윗은 죽음의 고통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라고 그를 회복시키실 하나님, 그에게 새 힘 주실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고 있습니다. 다윗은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의를 따라 살기를 소원하고 있었음을 주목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의 위기를 모면하고 평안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가 몸과 마음의 새로운 힘을 얻고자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바른 길로 가고자 하는 데 있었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목자가 양을 앞에서 이끌어 가듯이 목자를 따라가는 양처럼 정의와 공의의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따라 살기 원하는, 따라가기 원하는 그의 마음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다윗은 현재 어떤 상황인지를 사 절에서 오 절을 통해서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다윗은 자신이 처한 고난의 위협과 환난의 상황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불안하고 두려움이 가득할 수밖에 없는 이때를, 이때에 다윗은 양떼를 돌볼 때에 사용하던 지팡이와 막대기를 떠올립니다. 팔레스타인의 목자들은 들짐승을 물리치기 위해서 곤봉 같은 막대기와 또 양들이 갈 길을 인도하고 양들을 넘어지면 일으키도록 손잡이가 구부러진 그러한 지팡이를 가지고 다녔습니다. 양들을 해치는 짐승에게서 양떼들을 공격하기도 하고 방어하기도 하는 그러한 도구인 막대기와 같이, 또한 양들이 넘어질 때 일으켜주는 데 사용하는 지팡이와 같이 대적들의 공격과 위험 속에서 두려움에 흔들리고 약해져 쓰러진 그의 마음을 다시 일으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분인 하나님을 그는 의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목자이신 하나님이 원수들이 비록 그를 둘러싸고 지속적으로 그를 괴롭힐지라도 하나님이 베푸실 은혜의 잔치 자리를 바라봅니다. 하나님이 머리에 향기로운 기름을 발라주시고 잔이 넘치도록 가득 채워주신다라는 표현은 당시 주인이 손님을 넉넉하게 대접하던 그러한 모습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기쁨과 만족이 차고 넘치는 풍요로운 잔치 자리를 원수들 앞에서 보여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선대하심을 기뻐하고 찬양하며 자신이 궁극적으로 영원히 거하게 되는 곳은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베푸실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기억하면서 앞으로도 하나님이 진실한 사랑과 평안으로 함께 하실 것이라고 확신하며 영원한 하나님의 품을 바라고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목자이신 하나님과 그는 영원히 함께하며 그 풍성한 보호와 안전을 누리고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이 시를 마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의 삶에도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것과 마찬가지인 그러한 시간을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의 건강이 위협받는 그 시대와 상황 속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십구의 감염병과 각종 질병과 사고들이 우리 주변에 늘 가까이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관계적으로 마음의 쉼과 편안함을 누리지 못한 불안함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참된 주님의 정의의 길, 공의의 길을 인도해 주시는 말씀의 꼴을 먹지 못하고 세상에서 누리는 물질의 행복에 취해서 살아가면서 영혼은 쇠약, 쇠약해져 가는 그러한 가운데 우리가 놓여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 어느 때보다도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세심하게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하나님 뜻 가운데로 인도하실, 그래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배부르게 하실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는 그 고백을 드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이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공동번역 성경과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번역상에 약간 차이는 있지만 새로운 감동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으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한번 뜻을 생각해 보시면서 귀 기울여 보셨으면 합니다. 먼저 공동번역 성경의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입니다. 야훼는 나의 목자, 아쉬울 것이 없어라. 푸른 풀밭에 누워 놀게 하시고 물가로 이끌어 쉬게 하시니 지쳤던 이 몸에 생기가 넘친다. 그 이름 목자이시니 인도하시는 길 언제나 곧은 길이요. 나 비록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내 곁에 주님 계시오니 무서울 것 없어라. 막대기와 지팡이로 인도하시니 걱정할 것 없어라. 원수들 보라는 듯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 부어 내 머리에 발라주시니 내 잔이 넘치옵니다. 한평생 은총과 복에 겨워 사는 이 몸 영원히 주님 집에 거하리이다. 아멘. 다음으로 새번역 성경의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어라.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나에게 다시 새 힘을 주시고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바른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 내가 비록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살펴 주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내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어 나를 귀한 손님으로 맞아주시니 내 잔이 넘칩니다. 진실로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내가 사는 날 동안 나를 따르리니 나는 주님의 집으로 돌아가 영원히 그곳에 살겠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 이 세상의 그 누구도 나의 고난과 고통과 두려움을 온전히 다 알지 못하고 그 무엇도 온전한 위로를 줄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만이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 함께 계시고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보호하여 주시고 보살펴 주실 수 있는 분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곤고한 중에 있는 저희의 삶에 다시 새 힘을 주셔서 일으켜 주시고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언제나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바른 길, 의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우리가 사는 날 동안 오직 주님이 가신 정의의 길, 공의의 길을 따라 살다가 이 땅의 삶이 마쳐지는 그날에는 영원히 주님의 집에서 함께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합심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이 지역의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해서 어려움 중에 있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감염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이들과 또 이러한 확산 속에 각종 시험을 앞두고 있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 낙심이 있는 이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셨으면 합니다. 두 번째로는 삶이 어지럽고 흔들릴지라도 우리가 사는 날 동안 오직 주님이 가신 정의의 길, 공의의 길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주님만 따라 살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고요. 세 번째로는 담임 목사님을 모시는 과정에 수고의 땀을 흘리고 계시는 청빙위원들이 진정 하나님께 속한 사람을 분별할 수 있는 성령의 지혜를 주시고 속히 모든 진행 과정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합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한 후에 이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